본 방송은 경기도와 경기 컨텐츠진흥원의 제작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의 녹음실 지원을 받았습니다.
미안하단 말로 이젠 안 돼요. 행동해요. 함께.
Ready, action, come on.
이러다 다 죽어!
지구인들 안 들어 처먹어 후드려 패고 시작하는 친절한 듯 친절 안한 친절할 것 같은 기후위기 알림쇼 에코싱어 지지의 지구환경 토크쇼. 한번 시작해볼까? Let's go.
The final round.
Fight!
Yes!
싸워요?
Yes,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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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아, 싸워봐?
KO! Win!
아, 누가요?
이겼습니다. 환경이요.
그냥 둘이 한번 싸우면 진짜 누가 이길지 궁금하긴 한데요.
두치가 졌습니다.
저는 요즘에 여러분 혹시 그거 보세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
네. 라.
네.
유튜브인데 그거 뭐지?
응?
그 좀비 알아요?
좀비요?
아, 예.
황찬성 그 선수요?
아, 코리안 좀비.
코리안 좀비인데 이제 좀비 제목이 뭐였지? 좀비 트립? 아, 좀비 트립인데 <laughs>
어허.
응?
모르세요?
찾아볼까요?
아, 모르시는구나.
아, 좀비 트립.
아, 예, 설명 듣고 있었어요.
네네.
네.
좀비 트립 파이터.
네, 싸우는 거 보다 보니까 좀비 트립이 생각이 나네요. 누가 이길지 궁금합니다.
니니니. 두치가 이길 거예요.
과연, 그렇지,
아, 진짜요?
네네.
왜요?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주먹이 세 보이거든요.
아, 이거 뭔지 알아요.
아,
이거 뭔지 알아.
<laughs> 아니, 근데 나는 <laughs> 너무 웃겼던 게, 그 싸움에 나갈 때, 그 상대를 자기 부모를 욕보인 사람이다라고 해서 이글이글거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인천이 웃기던데.
근데 한 대 빵 맞으면은 얘가 걔가 아닌가. <laughs> 그러고 한 3대 정도 맞으면은 이 사람 착한 사람이었나? <laughs> 라고 네, 생각을.
웃기네요. 아, 재밌네요.
네.
한번 여러분들도 찾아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재밌네요.
네.
네, 오늘 저희 마지막 시간입니다. 10번째고요. 10번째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10번째는 지구온난화 주범 육식이라고? 소는 누가 키울 거야?
Yes. 드디어 10교시가 되었습니다.
아니, 요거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우와!
오, 맥주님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오.
소는 누가 키울 거야? 해주세요.
잠깐만, 이거 약간 오늘 K사 캐릭터랑 비슷한 자기만의 그걸로 가야지.
맞아요. 두치님 해주시죠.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약간 원주 감성이 아니긴 한데.
저는 이제 그럼 1등 뽑겠습니다.
네.
누구예요? <laughs>
소는 누가 키울 거야?
네, 여운이김님이 1등이 됐습니다.
드디어 1등을 드렸군요.
네, 지구온난화의 주범 육식.
예.
어떤 이야기일까요, 맹투님?
아.
육식이에요, 육식이에요.
육식.
네네, 육식이라고 해주셔서.
고조 그냥 넘어가라.
어이.
거서 와서 그냥 육식이라고 하면 북사람인 줄 안다.
넘어가라.
이렇게 화합을 유도하는.
거저 그만하라오.
<laughs>
<laughs> 북조선 나부랭이들.
네. 네.
일단은 육식이 환경오염을 이끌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Why?
와 이러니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요.
아까?
앞에서부터. 바보 아니야 이거.
아까?
얘기해봐, 그래도.
<laughs> 소고기가 내뿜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탄소 배출량, 네네, 그런
얘기해봐, 그래도. 응.
네, 그리고 대량 생산으로 갈 때 아까 얘기했던 그 여기 도시에 있을 수가 없으니까 약간 좀 외곽 지역에 있는 산들을 다 깎아내서, 예, 거기에
것들 있죠. 밀어버리죠.
아하.
또, 그런 없어지고 또, 대량 생산이 문제입니다.
아, 그쵸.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육식이 문제라기보다는 육식을 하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
산업.
그렇죠.
그쵸?
산업.
공장식 축식.
맞아요. 그리고 아니
과잉 공급이죠.
그렇죠, 그렇죠.
솔직히 진짜 고기 많이 쌓아놓잖아요.
고기, 고기, 고기.
어디 가면은 그냥 고기가 그냥 냉장고에 그득그득합니다.
그러면, 여운이김님이 하나씩 한번 자세하게 살펴봐 주실까요?
고기를 하면 yes, 보니보스키.
네, 공장식 축산이 인류와 지구에 해로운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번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니니.
산림 벌채와 산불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일단 공장식 축산은 전 세계 산림 벌채의 가장 주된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는데 오늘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이 아마존 열대 우림 화재도 브라질 농장주들이 소를 키울 공간을 확보하고 대두와 같은 동물 사료를 재배하기 위해서 숲에 불을 질러서 개간하는 화전 개간 때문이 큰 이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그죠?
그쵸.
소는 누가 키울 거네?
화전을 아직도 아는구나.
그쵸, 이제
왜냐면 이렇게 자르기가 돈이 많이 드는
애매하지.
지금 다 운반해야 되고.
거잖아요. 근데 편하게 그냥 불 확 지르면 그냥 쭉.
야, 이건
파이어!
네, 이거를 예, 브라질 그 뭐지?
너무, 아, 그런,
그 정치 하시는 분들이, 아, 죄송합니다.
산토스?
브라질 그 <laughs> 정치하시는 분들이 쉬쉬하고 있으면서 자연 발화다라고 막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뭐지?
어, 어,
포장을 좀 하시다가 들키셨나 보죠.
세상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말이야, 방구야.
아하.
이런 자비에르 브라질.
야, 이건 뭐 영화감이다, 거의.
아, 영화네요.
예, 이런 거를 좀 해야겠네요.
진짜 그러네요.
두 번째.
그러게요.
네, 기후 위기의 원인이 됩니다. 축산 부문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전 세계 자동차, 트럭, 비행기 등을 포함한 교통 온실가스 배출량과 맞먹는데요. 이 소를 키우기 위해서 땅을 개간하고 숲을 파괴하면서 이산화탄소가 방출되는 양이 계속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음,
온실가스가 결국에는
음, 음,
사실 제 축산업을 그 환경 파괴 주범이라고 저희는 제가 이게 방송을 하기 전에는 생각을
음, 음.
단정 짓긴 좀 어려운데, 그쵸.
못했는데 이럴 수가 있군요.
그러니까 하나의 원인일 수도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죠.
네, 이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나오는 그 수가 있으니까.
네네네. 음.
네, 세 번째.
네, 아마존 열대우림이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아마존에 거주하거나 의존해서 살아가는 사람과 동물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숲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는 공장식 축산을 위해서 아마존의 열대우림의 산림 벌채 속도가 엄청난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대로만 계속 가게 된다면 아마도 이제 회복이 불가능한 수준이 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답니다.
여기서도 tipping point겠네요, 진짜.
그렇겠네요.
아, 와.
그렇겠네. 다음.
그 지구의 허파가 그냥 불이 타고 있는 거죠.
네.
들숨날숨을 못하고 있네요.
들숨날숨, breathe in, breathe out.
그렇죠. 네. 횡격막이 없어지고 있다.
Yes.
왜요? 무슨 일이죠?
네, 마지막이라고 파이팅이 넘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Yes! 퇴근!
네, 다음이요.
네, 인권 침해와 토지 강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호강.
<laughs> 브라질의 제라이, 제이라 같은 토착 원주민 공동체는 아마존 산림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전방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제 브라질의 콩 생산업체와 공장식 축산의 성장이 가속화되면서 이 원주민들의 싸움이 굉장히 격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
실제로 총격전이 일어난답니다.
빵이야 빵이야.
아,
어이구야.
원주민을 잡기 위해서.
어머, 이게 뭔 일이야.
와.
이게 전쟁이라고까지도 선포가 되고 있는데 뉴스에서 안 다루는 이유가 사실상 다루게 되면 축산업에 대한 안 좋은 게 나오기 때문이죠.
야, 이건 누군가가 이런 거를 좀 낱낱이 파헤치는 뭐 영화라든가 다큐멘터리도 한번 좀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네요.
음, 음, 그러게요. 음,
그러면 브라질 콩생산업체와 축산업체에 죽지 않을까 그분은.
아하.
아, 그런 거예요?
뚱뚱뚱뚱뚱 뚱뚱뚱뚱
와,
나도 조심해야 되네.
띵.
무시무시하네요.
네, 다음 해주실까요?
와,
네, 코로나19와 같은 그 전염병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축산업을 위한 산림 및 야생지역의 파괴는 새로운 전염병 출현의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 새롭게 나타난 전염병의 75%가 동물로부터 유래되고 있는 질병인데, 특히 공장식 축산은 이 작은 공간에 많은 동물이 같이 있기 때문에 면역 체계가 약해지게 만들고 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돼 인간에게 전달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음,
사실상 낙농업계나 축산업계가 생각해보면 이런 식 우리나라도 되게 피해를 많이 보잖아요.
아이고야.
뭐 예를 들어서 뭐
음.
음,
닭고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 번에 막 뭐 병 돌면 싸그리 폐사시키고
맞아요.
음,
땅에다 묻어버리고 하잖아요.
아, 그러고 묵고 나서 거기서 물, 우리 수원지로 또
네네.
그렇죠.
쓰잖아요.
네,
나
그렇죠, 그렇죠.
지하수 오염도.
그거 너무너무 찝찝해요.
네.
그렇다고 불태우기 또 애매하고
음흠,
아, 맞아요.
먹을 수도 없고.
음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축산 방식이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유가 뭐 그런 이유들이 좀 많은 거죠.
음, 음, 음.
이건 뭐 다른 학자들도 일단 약간 전망한 이 분석들이 조금 합리성 있는 게, 사피엔스라는 책에서 보면은 인간들이 그 목축과 농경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전염병으로 인한 그 사망률이 올라갔다고 해요.
음.
결국에는 이런 밀집 축산과 이 농경 사회가 어쩔 수 없이 안고 가야 되는 문제가 이제야 수면 위로 떠올랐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음.
그 지구가 만들어졌을 때 프로세스라고 하잖아요.
음흠,
그러니까 이거 뭐 진화론적인 거 빼고 이제 창조론적인 얘기로 들어갔을 때 지구가 만들어졌던 거라든지 아니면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 기본적인 환경 프로세서에서는 수렵 활동이랑 사냥 활동을 하도록 프로세스가 되어 있었는데
음흠.
음흠.
이게 농업이라든지 축산의 기술이 발달하면서 그걸 가둬놓고 키우잖아요.
아, 음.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스템적인 게 원래 정해진 시스템이 아니라 다른 시스템을 쓰고 있으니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다.
아. 그러네요. 결국에는 이게 이렇게 대량 생산이라든지 이렇게 쌓아놓는 거. 그러니까 왜 동물들은 그냥 하루 이렇게 배고플 때 먹고 그다음에 그냥
그쵸.
비축하거나 하진 않죠.
쭉 근데 비축하진 않는데 인간들은 비축을 하려고 이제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겨나는 거네요.
우린 비축을 하죠. 줍줍.
어허.
저희는 이제 그럼 이제 10만이 코스 이런 것도 나와야겠죠. 대학교에서 10만이 코스
아,
아,
해갖고.
직접 해서 먹게 하는.
그쵸, 그쵸, 그쵸.
10만 일을 해서 하면 A뿔, 뭐 이제 산삼 발견하면 A뿔, 뭐 더덕 발견하면 B.
사실 채집해서 하는 게 건강에도 좋대요. 그렇게 나오는 농작물들이 더 맛있고 좋고.
아, 뭐, 그렇긴 하죠.
신선하고.
맞아요.
네, 그렇긴 한데, 네, 재미있는 발상을 하고 계시네요, 맥두님은.
네.
아, 이게 학교에서, 저 학교 다닐 때부터 얘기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예. 저희 산 뒤에, 학교 뒤에 있는 산에 수력, 가끔 올라가요. 그 학교 뒤에 산을. 그게 1학년 교양 수업이 있어요.
음.
그래서 10만이 코스다, 저게.
뭐라는 거야.
<laughs> 10만이 코스, 아리 10만이 코스라고.
네.
응.
네, 저희가 녹음실 시간이 거의 다가오고 있어요. 말 많은 시간이.
네네.
마지막으로 그럼 봐주실까요?
두 개는 남았어요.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왜 네 맘대로 하나 없어요?
응, 마지막.
아니에요.
아니, 제가 하나 건너뛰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야생동물들도 이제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다라는 평가가 있는데요. 이 공장식 축산업이 산림벌채와 서식지 파괴, 가축사료 생산을 위한 유독 살충제 살포 등으로 인해서 수천 종의 야생동물들을 멸종 위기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이건 그럴 수 있겠네요.
아하.
그렇죠. 결국에 이제 이 만악의 근원이라고 약간 세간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만, 뭐 저희는 일단 의견을 대신 전해드리는 겁니다.
음.
이 공장식 축산은 근본적으로 비효율적인 생산 방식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공장식 축산이 효율적이라고 이야기는 하고는 있지만 이 기업들의 편의성을 많이 봐준 그 의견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육식으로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의 수익이 이것들을 지금 뒷받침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공장식 가축들의 사료를 위해서 지구 전체 토지 면적의 4분의 1 이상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를 인간이 먹을 수 있는 식량 생산하는 공간으로 활용한다면 어마어마한 양이 이제 좀 대체 보급 그 양으로 생산이 될 수
음.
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육식을 사용하고 있는 이 방대한 땅을 채식을 할 수 있는 땅으로 개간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이제 그러니까 지구의 건강에도 좋고 우리 건강에도
음. 음. 건강하고 지구도 좋고.
저 이제 소가 먹는 걸 인간에게 돌리자 같은 느낌인 거죠.
좋다는 얘기죠. 그렇죠.
음.
그만 줘라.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채식으로 바꾼다면 지금 사용되는 땅의 75%를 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육을 좀 더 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닐까요?
와,
어떻게 보면.
그쵸.
그런 것 같네요.
고기는 포기할 수 없고.
그쵸.
음.
네.
고기를 포기한다는 건 인류의 그런 희노애락 중에 희를 포기하는 걸 수도 있기
음. 음.
그쵸.
때문에.
음.
희의 큰 부분이죠.
그쵸, 그쵸.
아, 저희도 좀 반성을 하게 되기는 하는 순간이에요, 이런 것들이.
그러네요. 네.
하긴 오죽하면 그 얘기가 나오겠어요. 알약 하나로 포만감 느낄 수 있는 거 놔주면 얼마나 좋겠냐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
네. 거기에 열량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그것도 배부르게 먹으면.
<laughs> 우후! 먹으면 뿌는 건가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니, 근데 포만감이라는 거를 준다는 거는 이게 뇌의 어느 부분을 자극을 해서 내가 만족감을 얻을 수 있게끔 해준다는 것 같은데 약성분이 굉장히 강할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뭔가.
그럼 뇌를 지배당하는 느낌이겠네요.
아, 약간 그 느낌도 살짝 있긴 하네요.
무섭네요.
곤요군요.
하여간 축산업에 대한 저희가 상세한 얘기, 나름의 상세한 얘기를 조금 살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물론 지금 축산하시는 분들에게 이거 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업식으로 대량으로 하고 있는 뭐 그런 사례들을 조금 얘기를 해본 건데,
음, 음,
참고로 영국 자료입니다.
갑자기.
아, 그렇군요.
아, 우리 태양의 왕국.
그러니까 이게
어허.
야.
서양에서는 육식을 또 워낙 많이 하다 보니,
그쵸.
소비율이 높죠? 소고기 관련된 스테이크가 더럽게 많잖아요.
저놈의 모기는 며칠째 막 그러고 있네요.
아, 올해는 10월부터 11월 사이가 더 많을 거래요.
모기가?
네. 왜냐면 여름에 이제 더워서 생산이 안 되고 조금
어,
아, 생산, 모기도 생산을
서늘해질 때가 생산이 많이 돼요.
생산?
하는군요.
아, <laughs> 모기를 생산하는.
아, 심지어 죽는데요. 여름에 요즘은.
어, 더워서?
여름에 죽고, 네, 더워서 죽고 가을쯤에 생성이 많이 된대요.
이것도 이상기온의 어떤 뭐
그러네요.
그렇죠.
하나의 현상이네.
보통은 여름이었는데.
어, 와.
아, 그렇군요.
뽀뇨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축산업 생산이 좀 과잉 공급이라고 생각되는 게, 제가 이제 해외에 나갔을 때 캐나다에서 정육점을 돌아다녔는데 고기값이 진짜 싸요. 장난 아니게 쌉니다.
근데 그게 싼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거든요.
많단 얘기겠죠.
그쵸.
이렇게,
재고가 많으니까 땡처리겠죠.
그럼,
네, 그리고 대량 생산을 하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국은 그렇게 안 하니까.
왜 한국은 비싸죠? 아, 그렇게 안 돼 있지?
네, 아파요.
대신에 수업을,
아, 그렇게 안 돼 있죠.
네, 정신 차리세요.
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아, 네네. 니니.
아여보게, 정신 차려, 이
네.
닭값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친구야.
치킨값만 올라가네요?
아니, 뭐, 그렇죠. 아, 근데 그 얼마 전에
네.
음.
그 닭고기 생산하고 있는 업체들이 담합을 해서, 예,
탱탱치킨이요?
맞아요.
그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그냥 살처분도 했다.
아, 진짜요? 어, 좀 몰랐네요.
예, 그런 뉴스가 좀 있었어요.
어.
그래서, 닭고기 가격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생산된, 그 죽이는, 그렇죠.
그럼 우유 버리는 거랑 똑같네요.
뭐.
<gasps> 아니, 왜?
아니, 그거 생닭을 파묻는 거랑 뭐가 다른 거야, 그게 그러면?
그러니까. 너무 아깝다.
그렇게 해서 이득을 좀 취해서, 적발이 됐는데, 저희가 먹는 치킨 값은 더 올랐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마케팅 비용이죠?
예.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인건비랑 마케팅 비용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그쪽,
응.
어, 이 진짜 2,000마리 살처분이군요.
<gasps> 세상에나.
<gasps> 헐.
와, 근데 진짜 그렇게 따지니까 당당치킨이나 이런 그런 거는 되게 신박하네요.
네, 맞아. 그거 되게, 응. 그러게요.
가격이.
그리고 우리나라는 일부러 닭을 빨리 그 사료값 때문에 연계해서 그게 더 맛있다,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대요. 먹을 것도 없고 진짜로 그냥 사료를 더 먹이고 그냥 아니면 자연으로 키우면 더 좋겠지만 토실토실을 그냥 살 찌워서 그냥 한 마리만 잡더라도 여러 명이서 먹을 수 있게끔만 만들어도
사실 그렇진 않을 것 같아. 토실토실.
음, 음.
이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작은 할아버지네 집에 토종닭 키우신 적이 있었거든요.
응, 예.
네네.
진짜 겁나 커요.
공룡, 공룡?
엄청 커요, 진짜. 저 무슨 타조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laughs> 그러니까요. 토종닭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멀리서 봤는데 오리인 줄 알았어요, 진짜 크기가.
아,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닭은 그냥 병아리 때 그냥 딱
응.
예, 거기서 3개월,
거기서 죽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정확한 좀 걸 찾아봤는데 닭고기 공급을 담당하는 16개 주요 업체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2005년 11월 25일부터 2017년 7월 27일까지
음.
12년이요?
무려 12년에 걸쳐서 육개시장의 가격을 담합을 해왔는데 담합 방법이 재밌습니다. 재밌다고 해야 되나? 끔찍하다고 해야 되나? 네, 닭고기를 공급하면서 신선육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판매가를 제한했고요.
허.
그다음에 계란 및 병아리를 그냥 폐기했다고 합니다.
어머.
와,
네, 그리고 신선육, 냉동, 비축 등 수많은 수법을 동원해서 다양한 그러니까 자유로운 시장 경쟁을 저해했으며 주요 업체가 참여하는 한국 육개협회 또한 협회 차원에서 이를 주도했다.
헐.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기네들 돈 빨아먹을 수 있는
아니, 어,
예, 이게 이제 그게
공간 만들기 위한 거잖아요. 양아치네.
와, 아,
외국만의 일은 아니었다라는 점. 예, 이게 보면, 네, 이런 일들이 좀 비일비재해 벌어지고, 이게
양아치네.
와,
환경이랑 직접적인 관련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되는 탄소 배출 이런 것들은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죠.
네.
여운이님 그거 한번 해주세요. 야, 이 쓰레기들아, 이거.
야, 이 쓰레기들아!
아, 그렇지.
쓰레기들아!
네, 요 얘기는 실제로 기사화가 됐던 얘기라서, 예, 이제
완벽하네요.
음,
팩트입니다. 그래서,
와, 참.
니니.
네.
아니, 세상에 왜 이렇게 나쁜 사람이 많을까요?
네.
갈수록 흉흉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뭐, 축산업 얘기를 했지만, 진짜 선량하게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이런 기업들, 이런 행태들 때문에 욕을 먹고 있다는 사실이 조금 안타깝고요.
음, 음, 음,
네네.
실제로 이제 환경오염의 주범이라고 이제 뭐 지목이 되고 있는 만큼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고, 이런 개선된 환경에서 자란 이런 고기들을 소비를 함으로써 우리도 의사 표현을 좀 할 수 있는, 네, 그런 행동도 좀,
음. 그리고 우리도 건강하게 먹을 수
맞아요.
네, 네, 네.
있고.
맞아요.
그리고 뭐 채식도 맛있는 게 충분히 많으니, 네,
니니.
음.
즐겨보시는 것도 추천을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저 여름에 한동안 채식했잖아요.
네.
거의 채식할 때 그냥 계란 스포그렉을 해갖고 그냥
어,
계란은 채식이 아닌데.
채식이 아닌.
아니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아, 이것도 근데 채식도,
육고기를 먹고 싶진 않으니까 계란으로 대체를 했는데
계란으로요? 와,
맞아요, 맞아요. 그런 채식 단계가
그렇게 해서 그냥
오, 대단하다.
있다고 했어요.
양푼 하나로 해갖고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네.
샐러드긴 한데.
아,
네, 오늘도 채식하세요? <laughs> 네.
싫다니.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먹은 클로징 때는 저희가 소감 뭐 짧게 좀 얘기 좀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혹시 추가로 뭐 더 하실 얘기가 있으실까요?
음. 아, 아, <laughs>
지지쌤의 음악 얘기는 나중인가요?
아, 그거는 클로징 때.
클로징 때 하시죠.
예, 예.
아, 네. 아, 뭐 더 이상 하고 싶은 얘기가?
더 안 우울해지셨어.
다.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진짜로,
<laughs>
하다 보면 한번 우울해지죠.
아, 우울해져요.
우울해졌어.
이게 진짜, 이게 좀 뭔가를 즐겁게 해야 되는데, 이 얘기하는 과정이 즐겁지가 않고, 그렇게 되네요.
<laughs>
그러면 저희가 클로징에서 조금 더 이제 마무리 겸 그 지지쌤의 어떤 음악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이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드리스 달러슨.
잠시만요.
고래가 아파요. 날카로운
사실 저희가 이 공간을 사용할 시간이 그 의정부 영상 미디어
종료되었습니다.
맞아요.
센터의 어떤 그 사용 시간이 좀 지나버리긴 했는데, <laughs> 네.
퇴근 시간을 안 지켜드리고 있어요. 저희 야금의 주번인 거예요.
저희가 주범들이죠.
네, 그래도 마무리는 할 건 해야죠. 네. 이제 10회 동안 저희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되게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은 저도 제가 전문인이 아니어서 그냥 여기에 약간 관심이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들을, 그러니까 지구를 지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인데, 아, 내가 이걸 해도 되나?
네네네.
라는 좀 의문도 좀 들었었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는 그 조금이지만 좀 전달해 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함께하게 됐는데, 하는 동안 <laughs> 그냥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즐거웠어요.
이게 사실, 네.
네.
즐겁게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했어요.
그 부분도 있었어요.
사실은 약간 조금, 왜냐면 내용 자체 되게 무거운 내용들이어가지고, 사실 저희도 말씀하셨다시피 다들 전문가는 아니지만 관심이 있다.
맞아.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수준으로 조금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전문가분들이 들었을 때 쟤네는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시즌 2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여기 <laughs> 섭외를 해서.
네네, 시즌2를 그래서 더 전문적으로 우리가 진짜로 생각해봐야 될 것들이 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추후에도 가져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laughs> 네.
두 분은 어떠셨어요?
일단 환경에 관한 얘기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아, 내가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던 사실? 사실 접하기 어렵잖아요. 환경을 보존해야 된다, 뭐 환경 지켜야 된다 이런 거 많이 많이 듣고 있긴 하지만
이게 왜?
이렇게 딥하게 얘기해볼 수 있는 시간은 없었죠.
맞아, 맞아.
이렇게까지 토론을 해볼 시간을 배웠었기 때문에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고 알찼습니다.
네, 예원이 김님은요?
네, 아포칼립스는 멀지 않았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은 진짜 현실로 다가올 테니까 조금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야, 생각했나 본데?
준비한 것 같은데.
준비한 것 같은데?
네네.
<laughs>
<laughs> 있어 보인다.
너 이 자식.
<laughs>
<laughs>
네네. 저 끝내기 전에 저희가, 저희, 지지쌤이라고 저희가 평상시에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지님이 저희가 앞에 호칭하는 칭호가 있잖아요.
네. 네.
뭐죠, 맹투님?
에코 싱어.
네, 요게 의미가 있잖아요, 원래.
<laughs> 네.
어떤 의미인지.
그냥 그 에코 여러분들이 지금 아시고 에코백 사용하실 때처럼, 그러니까 자연의 그 약간 친환경적인 그런 자연을 위한 그런 음악을 좀 만들고 싶어서 곡을 좀 써서, 네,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프닝과 엔딩곡으로 사용하고 있는 곡이, 직접, 만들어주신 곡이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곡을 사용하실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셨어요.
네네네네.
오프닝 엔딩에.
아, 네. 마음껏 쓰십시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방송 끝에
<laughs>
예.
풀로 들으실 수 있게 저희가 뒤에
어.
아유, 감사합니다.
붙여놔도 되겠죠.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네, 네.
네, 그래서
쓰십시오.
하모니카 솔로.
네, 두 곡을 엔딩곡하고 다시 오프닝 곡을 이렇게 뒤에 들으실 수 있게 준비를 조금 해드릴게요.
대신 여러분 불펌하지 마세요. 부셔버릴 거니까.
<laughs>
네, 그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네.
다운로드 받지 못하게 막아주세요. 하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안 돼요.
네.
아, 그렇군요.
그 어플 내에서만 소비될 수 있게
아, 본유입니다.
저 어차피 좀 안 돼서 팟빵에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차피 되진
할 수 있어요.
뽀뉴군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이렇게 좀 프리하게 들으실 수 있게 오픈해 주시는 것도 다 자연을 사랑하시고 환경을 생각하시는 마음이잖아요.
그쵸?
아.
예, 너무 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감사드리고, 저희 사실 제안 안 해주셨으면 이런 생각을 해볼 기회를 저희는 못 가졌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처음에 제안 주셨을 때 너무 감사드렸어요.
아우, 네, 언제든지. 네.
그래서 저희도 준비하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예, 아, 진짜 심각하구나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고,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저희랑 똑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유. 네.
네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의정부영상미디어센터 직원분들 퇴근하셔야 되니까, 네, 빨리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집에 보내줘야죠, 이제. 퇴근 지켜.
네.
네, 지구야.
사랑해.
사랑해.
고래가 아파요. 날카로운 플라스틱, 내가 버린 흔한 그런 흔한 과자 봉지. 고래가 아파요. 부러진 스푼들 목에 걸려 밥을 먹지 못한대요. 무심히 쓰는 세제 유조선에 새버린 기름 물고기 새들은 기름 범벅으로 날지도 못해요. 우리가 생각 없이 쓰고 버리는 많은 것들이 고래와 바다 친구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만 불편을 감수하고 우리가 조금만 양보한다면 이 아름다운 지구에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게 해주실 거죠? 고래가 웃어요. 고맙다고 방긋 뛰어올라 방긋 방긋하고 인사해요. 모두가 웃어요. 너와 내가 함께 자연과 더불어 우리 함께 살아가요. 무심히 쓰는 세제 유조선에 새버린 기름 물고기 새들은 기름 범벅으로 날지도 못해요. 어렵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들부터 오늘 바로 실천해요. 지금부터 right now. 왜냐면 고래가 아파요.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그 사이사이에도 잔뜩 쓰레기가 넘쳐난다. 오, 아니, 오늘 하루 쓴 게 이 정도라니. 지구야, 미안해.
미안하다, 지구야.
지구인들은 맨날 말만 해.
미안하단 말로 이젠 안 돼요. 안 돼. 행동해요. 함께.
Ready, action, come on. Fridays for Future. These are the actions.
행동환경, 행동환경, 개시! 양치할 때 물은 꼭 잠그기. 잠궈! 플라스틱 사용은 더 줄이기. 텀블러! 대중교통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어우야, 나 살 빠졌어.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아요. No! 장바구니 손수건을 챙겨요.
Yes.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적응해요. 지구를 살려 봐요.
본 방송은 경기도와 경기 컨텐츠진흥원의 제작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의 녹음실 지원을 받았습니다.